자, 오늘 다시 홍맛을 잡으러 출동했습니다. 지금 삼지창, 이지창, 삼형제를 가지고 오늘 열심히 한번 우리 회원님들과 삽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출발!
야, 충청도 사투리가 안 되냐? 뭐냐?
Let's go!
자, 오늘 홍맛을 잡으려고 지금 포인트로 진입하고 있는 우리 서천팀, 세종팀 멤버들입니다. 그 뒤에 오시는 분들 계신데 이따 다시 한번 그분들도 화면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토리님이신데 급하게 오시느라고 헤드랜턴을 놓고 오셔가지고 급조해가지고 지금 같이 들어가고 있는데, 언제나 이렇게 바다를 같이 가는 이 시간은 상당히 설레는 시간입니다.
요 앞에 친구놈이 저한테 홍맛 캐는 걸 한번 배우더니 지금 자기가 대장하겠다고 앞장서서 일바로 가고 있네요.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실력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.
자, 초보의 실습이에요, 실습. 응차! 더 넣어, 됐어. 아, 너무 늘었어. 그렇게 밟으면 안 돼.
안 돼!
그냥 절반 먼저 넣고. 됐어요. 제껴, 확 제껴, 확 제껴. 그래, 넣어. 그 다음에 넣어. 됐어요, 됐어요.
너무 조금 들어가.
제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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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껴. 아, 녹으십니다. 제자가 힘들어, 힘들어. 됐어요. 제끼세요. 확 제껴야 돼. 몸에 힘, 체중을 실어가지고. 됐어요. 아. 오, 나이스. 깨졌네. 실시. 자, 제끼세요. 확 제끼세요. 처음에 확 제껴야 돼. 됐어요. 다시 제껴.
어디 갔니?
쳤어요. 아니요, 도망갔어. 자, 20cm. 아, 그쵸. 됐어요. 됐어요. 가만히 제껴. 그 다음에 처음에 확 제껴. 이게 떨어져야 돼. 오, 좋았어요. 오. 헐. 엉덩이가 아작이 났네요. 처음에 확 뛰라고. 처음에 확 드러내라고. 됐어, 됐어. 발치워, 발치워. 처음에 흙을 확 띄어야 된다고, 처음에. 그래야지 그게 힘들어. 가까이.
자, 나왔습니다. 어? 자. 오. 이제. 오. 으이야, 가지마. 도망가지마! 아, 뭐야.
아, 근데 나 통했어.
화면 크게 한 번씩 한번 돌려주고.
그러니까 이제 이쪽 따라다니라니까.
약 지금 절반 정도 조업한 정도의 조과입니다.
<laughs> 절반 얼마?
됐어요. 좋네.
나 잡어, 나 잡어.
저 건드렸네. 야, 조봉아 건드렸네. 섰다. 자, 이건 이제 도토리 구연님하고 조봉 스텝 잡은 조과입니다. 아이고. 가까이 됐어요. 여기 저쪽까지. 시작합니다. 이렇게 연속 찍어요.
자, 지금부터 5분 동안 밑으로 물어놓는
다른 거 봐, 다른 거. 아, 손 조심해서 해야겠다. 손 안 되면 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게 빼줘. 람징어.
오른쪽.
자, 오늘은 회원들과 동출해가지고 홍맛 이만큼 잡았습니다. 오늘도 만족할 만한 조과 얻고 돌아갑니다. 자, 같이 왔던 우리 친구 일행 조과를 또 보고 있습니다.
재밌게 좀 해봐.
어?
여기. 내가 안 잡았으면
적어 보였는데 그래도 오늘 만통 됐습니다.
죽었나봐.
만통.